안녕하세요. 진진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삼각형 box 종이접기입니다. 밑에 거랑 또 위에 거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거 먼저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늬 색종이를 이용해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을 접습니다. 반을 접고요. 이 꼭지점과 요 선이 만나게 선이 이렇게 만나게 종이를 접습니다. 그리고 이쪽 면이 접히게 이렇게 접었죠. 그러면 이번에는 요게 요 선에 만나게 이렇게 평행한 선이 두 개가 나왔잖아요. 이렇게 요게 요 중앙 선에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일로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요 선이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도 평행하게 됐잖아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더 접어줘요. 그럼 이렇게 나오게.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폈을 때 이렇게 되게 됐죠. 이렇게 좀 돌려줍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요게 여기랑 만나서 요게 여기랑 만나서 이 선이 접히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런 형식으로 접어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게 여기 만나서 접혀지게 이렇게 접혀졌잖아요. 이렇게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요 선, 요 선과 요 선이 그게 요거보다 먼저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잠시만요. 돌려주시고 요 선을 접어주십니다. 돌려서 이 선 접어줍니다. 됐죠? 펼칩니다. 펼치고요. 그리고 요거랑 요거 이 선이 만나게 요 선을 긋는 거예요. 됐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눌러서 여기까지 여기 선이 그어졌죠? 이런 식으로 양쪽 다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랑 요 선, 여기랑 여기가 만나게 접어줍니다. 접어줬죠? 이렇게 접어줬죠? 접어졌나요? 그러면 이제 이쪽 선이 밑에 면하고 만나게, 또 이 면이 요 면 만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젖히시고 요거를 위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 나오게 나왔죠. 그러면 요게 다시 또 한 번 더 갑니다. 위로 올려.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 됐습니다. 이제 펼쳐요. 됐어요. 펼치면 요 부분을 이렇게 접습니다. 그리고 얘도 이렇게, 얘는 이렇게 접고, 먼저 요거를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접었죠. 이렇게. 그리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얘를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요. 이렇게 접힌 데가 있잖아요. 눌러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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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혔습니다. 그리고 이 양쪽 날개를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그리고 여기 아까 접었던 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접었던 데 이렇게 이렇게 접혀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돼 있는 걸 위로 올려서 이렇게 접으면 끝납니다. 이렇게 상자 뚜껑이 완료됐고요. 상자 뚜껑 밑에 거 위에 덮어주면 완성이 되는 건데, 밑에 거를 한번 접어볼게요. 이제 밑에 거는 좀 작게 작게 접어야 되거든요. 작게 접어야 되니까 접는 방법은 요거 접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이제 작게 접어야 되니까 이렇게 미리 접는 선을 좀 줄여줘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상태에서 아까 접던 방법 그대로 접으시면 됩니다. 일단 반을 접고요. 반을 접고요. 반 접은 걸 가지고 이제 이렇게 접었죠, 아까. 중앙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접었고요. 접은 걸 피고 얘가 또 이 선이 중앙 가운데 접은 데 만나게 접었죠. 그러면 얘가 또 이렇게 접어주고, 접은 걸 또 한 번 더 접어준다 그랬죠. 여기서도 접은 걸 한 번 더 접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주죠.
하면 요거를 요거랑 만나게 접고, 얘도 여기랑 여기랑 만나게 접고 이렇게 표시해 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선이 이렇게, 얘도 요 선이 이렇게 이렇게 잡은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은 이제 얘랑 얘랑 사선을 접어줄 거예요. 사선 접어주고요. 얘도 얘가 얘랑 만나면서 사선이 접혀주고요. 네, 됐습니다. 그리고 요 선, 요 꼭지점하고 요 꼭지점이 만나게 접어줍니다. 여기랑 여기 만나게. 그리고 요 선이 이런 식으로 접혔죠. 그러면 내려서 이렇게 만나게 접고, 네, 여기 반을 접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풀어야죠. 이제 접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놓고 이건 다시 보여줄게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됐죠. 여기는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주고요. 요선 안쪽으로, 여기도 안쪽으로 접어주고, 이렇게 올리면서 이렇게 삼각 박스가 완성됐습니다. 그러면 아까 만들었던 뚜껑 가지고 이게 살짝 작으니까 이거 좀 크고 위로 잘 맞물려서 박스가 덮개가 완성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의 박스가 완성됐습니다. 여기까지 진진 종이접기였습니다. 이런 식의 박스.